아, 물론 이런 문제는 아, 그 거리 공식으로 푸는 게 맞죠. 근데 선생님은 이거를 그냥 음, 그냥 음, 그려보려고 해. 그지? 예, 그려보려고 합니다. 이게 엑스와이고 여기가 지금 사, 이죠? 일, 이, 삼, 사. 좀 정확하게 한번 그려볼게요. 일, 이 이렇게, 그죠? 여기 A가 지금 사, 이가 되겠죠. B점은 영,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죠? 예, B점은 영, 마이너스 이. 그래서 B점이 영, 마이너스 이다. 이렇게 되겠죠. 여기. 좋아요. 그 다음에 하나는 마이너스 이, 영이네요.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, 영이다. 이렇게 정리되겠죠. 아, 그러면은 왠지 여기가 직각 같은데 한번 해볼까? <laughs> 어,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그냥 뭐 그지? 그런 것 같아, 그지? 어? 이거 왠지 직각 같잖아. 그지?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실제로 거리를 그려보면은, 그림을 좀 정확하게 그려보면은 여기 이렇게 직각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괜찮아요? 네. 근데 실제 이제 거리를 구할 수 있으니까 여기가 뭐 루트 이가 되고, 그지? 이 루트 이가 되고, 어? 요 거리가 얼마다 얼마다 해서 계산해 보시면 되겠죠. 좋습니다.